잠깐만 가자.
가봅시다. 회식. 그, 거기, 마지막 회식?
마지막 회식 언제지?
이자카야 같던데.
아, 연, 연말?
연말이야.
연말? 아, 우리 그 종무식 때.
어.
아, 그 사장 둘이서 하는 종무식?
어.
우리의 회식은 사장 둘이서 하는 그거 할 때만 나오겠네.
음. 앞으로 더 열심히 밀어봐야겠다, 이 컨텐츠.
그래야지 회식 많이 할 수 있으니까.
놀러 다니지.
가깝네.
가깝지?
어.
여기 오기 위해 네 시에 퇴근했다.
열려있지?
어, 여기로 가는 건가?
백년 가게네?
원래 여기에, 원래 여기 엄청 거기, 어, 식사하신다.
백년 가게야? 가보자. 하신다, 하신다. 가자. 그래. 두 명이야.
엄청 빨리 나오네.
맛있겠다.
여기서 시키는 대로 삼분의 일. 여기 안 매울 것 같아.
모르지.
아니, 냄새가 괜찮아. 나는 괜찮아. 아, 오늘 연지가 술을 못 먹어서.
아쉽네. 그래도 따라주는 건 내가 할게. 어? 따라주는 건 해야지. 대신 콜라 따라주세요.
알았어. 그래, 소주 하나 따라줄까?
아, 그래. 한 잔만, 기, 기분만 내야겠다.
그래도 느낌, 느낌 있게. 어, 너 너무 또,
너 콜라 또, 다 드링킹 하면 안 되지.
어. 많이 다쳤어요.
그러니까, 그러니까. 이거 빨리, 빨리 와야 된다 그래가지고.
미쳤다. 그치, 그치?
짠, 짠.
짠.
먹어보겠어. 야,
일단 우리는 맵찔이로서.
이거 좀 더. 어때? 매워? 안 매워?
하나도 안 매워. 근데 먹을 수 있을 정도야.
매워.
아닌데?
매운데 먹을 수 있을 정도야.
그래?
그냥 계속 먹으면 굉장히 맵겠는걸?
그치?
여기 뭐 시킬 게 없나? <laughs> 주먹밥 같은 거?
없어.
그러면 나중에 볶음밥 먹어야 되잖아.
아니, 볶음밥 먹어야 돼. 여기 원래 볶음밥이 맛집이랬어.
음, 아 근데 양념 너무 맛있다.
그치?
신라면 못 먹으면 굉장히 매울 것 같고, 신라면을 먹을 수 있는 사람도 매워.
그래? 아, 난 신라면을 먹어. 그렇게 안 매운데? 술안주다, 술안주.
그러니까 소주다 소주. 나 너무 소주 마시고 싶어. 어쩔 수 없지. 한 이쯤에 와야 되겠네. 한 네 시 반쯤?
그치? 응.
다섯 시 전에는 와야 될 것 같아, 여기 오면.
내가 그랬잖아. 저기 더 기다린다니까.
그러니까 맛집이네. 아직 여섯 시도 안 됐는데.
오늘 일부러 검은 옷 입고 왔잖아.
대박.
검은색 색, 그, 색가발.
또 그거 있잖아요. 언니 왜 항상 이런 거 맨날 묻히잖아요. 아, 맨날, 맨날 살이 한 번 갈 때마다 무조건 한 번씩 있어.
어.
아, 이거 옷 금방 질까? 안 질까?
맞아.
이런. 그렇게 얘기하는 거 무조건 한 번씩 있을걸?
근데 진짜 구도가 최초 구도야.
응.
그래서 우리가 회식은 사실 회사 다닐 때도 많이 했잖아.
응. 나 때는 술을 권하는 문화가 좀 남아있을 때거든.
그치?
그러니까 싫은 거야. 그러니까 뭐 좀 강제성이 있으니까. 그런데 어, 회식할 때 강제성이 이게 술 많이 못 마시고 별로 마시고 싶지 않은데 마셔야 되고 막 그래서 그때 당시엔 좀 싫어했지.
회식할 때. 맞아, 맞아.
이전 회사는 점심 회식을 좀 많이 했어.
응, 응, 응.
근데 아, 회식이 싫은 것 중에 이유가 하나는 업무 시간 끝났는데 밤에 하잖아, 보통.
어어어.
집에 가고 싶은데.
맞아. 근데 내일 출근해야 돼.
응. 근데 회식하느라 출근하는 거 막 아침에 좀 늦게 오세요 이런 얘기 안 한다고. 먹였으니까. 근데 내가 진짜 선호하는 회식은 약간 지금처럼 좀 차라리 일찍 빼주는 거.
맞아. 어. 그래. 네 시에.
어, 막 차라리.
네 시부터. 어.
그러면은 좀 부담이 좀 덜하잖아.
그치, 그치.
집에 가도 좀 부담이 덜하고. 그러니까 그게, 그게 너무 싫은 거야.
그렇지.
내일 하루 무조건 망할 텐데.
어.
근데 언니 좋아하잖아.
난 회식을 너무 좋아하지.
술도 좋아하고 사람도 좋아하고.
회식은 이제 공짜로 밥 먹을 수 있는, 술 먹을 수 있는. 그리고 난 회식을 왜 좋아했냐면, 회사에 어필하고 싶은 부분을 그걸 빌미로 약간 풀어지는 자리에 얘기할 수 있어서
응. 음. 음.
약간 회식했을 때 상사들 있지. 꼴불견이라고 해야 되나?
일 번, 술 권하는 사람.
그렇지.
이 번, 엄청 취했는데 집에 안 간다고. 나 안 취했다고 하는 사람.
한 번은?
삼 번은 일 하나도 안 하다가 그때 깨는 사람. 회식한다고 하면.
어. 내 자기소개야? 회사 다닐 때. 아, 갑자기 살이 들었어. 내가 너무 찔려가지고. 근데 나는 술은 권하지 않았어.
음. 언니는 어렸을 때도 술을 권하지 않았어.
대학교 때도 안 권했어.
그냥 못 먹으면 아, 알아서 해. 뭐 그런 느낌이었잖아.
왠지 알아?
어, 왜?
술 아까워.
그래, 아깝다고. 아, 맞아.
아까워.
그래, 그래.
<laughs> 어차피 모르는 사람한테 왜 권하노? 나는 약간 그거였어. 꼴불견이었던 게, 아니, 평소에 엄청 조용해.
응.
근데 술이 취한 거야.
응.
돌변해.
어떻게?
민아, 너 그때, 어, 완전 바뀌어.
캐릭터 다르다. 어.
지킬 앤 하이드야.
응, 응.
너무 무서워.
캐릭터가 다르다. 서운한 거 얘기하는구나.
서운한 거 얘기하고 혼내고.
아,
그리고 또, 아, 그럼 이제 선배님 너무 많이 취하셨으니까 이제 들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.
어.
뭔 소리야. 안 취했어.
안 취했어.
이거 놔.
<laughs> 안 취했어.
어.
그리고 탕에 머리카락 다 보고.
선배님, 여기 지금 깜짝 계세요. 지금 머리카락 보세요. 이제. 그리고 나서 다음날. 선배님 잘 들어가셨어요? 어, 나 너무 어제 왜 이렇게 많이 먹었니?
기억 못하지.
민아가 좀 말렸어야지.
아, 본인이 드셨습니다.
어.
돌변하는 사람 무섭지.
어. 그리고 기억 못해. 근데 나는 기억하잖아.
음. 그걸 줘야 되는데.
네.
두 개 해주세요.
두 개 해주세요. 이제 사람이 오니까 빨리빨리 먹고 가라고.
아, 먹고 가야 돼. 어.
지금 몇 시예요?
여기 식사 시간 그래도 두 시간이야.
아, 맞아. 여기, 여기가 또 그게 있어.
다섯 시 팔 분.
두 시간.
응. 저기, 적혀 있네.
응. 맛집이라는 거잖아. 아, 그럼 네가 못 먹어서 너무 아쉽다.
그러니까. 다음에 와야지 뭐 또. 술 먹을 수 있는 날.
아, 다시 오자. 술 먹어. 볶음밥 어때요?
맛있어. 맛있어, 맛있어.
여기 고기랑 같이 드세요.
음. 근데 요즘은 회식을 잘 없애는 추세라면서요.
회사마다 다르긴 한데 거의 없어졌대.
음. 근데 나는 회식을 막 저녁에 하는 회식 이거를 뭐 술이 한 잔 곁들여지네? 그런 회식을 우리 회사도 했으면 좋겠거든?
점심 회식, 저녁 회식 번갈아 하자.
음.
우리 둘이. 우리가 이제 또 둘이서 하는 회식이잖아.
음.
근데 좋은 것 같아. 직원들이 있으면 불편하고. 나 그게 멋있는 것 같아. 아, 오늘 회식입니다. 이렇게 하는 거야.
음.
그러면 대표님 어디로 예약할까요? 이렇게 막 물어봐.
음.
그럼 이제 카드 딱 줘.
음.
먹고 싶은 거 드세요.
아, 음.
자기는 빠지는 거야. 너무 좋지 않아? 너는 나랑 둘이 빠지면 되잖아. 이렇게.
그랬지. 이렇게 우린 여기 와 오는 거지.
어? <laughs> 그들은 소고기 먹으러 가고.
그들은 소고기 먹으러 갈 때.
이게 진짜 맛집이야.
맛있다, 근데.
그치?
진짜 맛있어.
맛있지?
어.
그래서 우리 회식은 약간 저번에도 한번 회식했을 때 그랬잖아. 네 시에 시작해서 일곱 시에 끝나는.
응.
응.
그래서 원하는 사람들이 이 차를 가도 열 시 전에 다 끝나는 거야.
그치, 그치. 응.
우리가 아는 회식 이거죠?
<laughs> 야, 이거 미키백과야?
<laughs> 우리가 아는 회식 이, 이거죠? 특이사항으로 상급자의 가정이 화목할수록 회식은 줄어든다.